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안녕하세요. 수정가족 여러분, 칠월 팔일 화요일 소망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사기 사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에훗이 죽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매 여호와께서 하솔에서 통치하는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 그들을 파셨으니 그의 군대 장관은 하로셋 학고임에 거주하는 시스라요. 가나안의 야빈 왕이 철병거 구백 대가 있었습니다. 그의 강력한 능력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이십 년 동안 학대했습니다. 하나님의 평안이 머물던 시기가 지나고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해주던 사사가 죽었을 때 이스라엘 백성은 다시 악을 행하게 됩니다. 반복적인 이 과정을 통과하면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는 그들을 하나님이 가나안의 야빈을 통해서 다시 한번 훈련하시고 새롭게 세워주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선지자 드보라를 사용하십니다. 이 드보라는 벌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부지런한 하나님 말씀을 퍼날르는 부지런한 여인이었습니다. 특별히 사 절에 랍비돗의 아내 여선지자 드보라가 그렇게 말을 합니다. 가정이 있고 한 남편의 아내였습니다. 우리가 주의 일을 감당하고 영적인 일들을 진행해 나갈 때 자신의 삶의 자리에 충성됨이 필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부지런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가정과 교회와 직장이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신앙인들은 성실해야 됩니다. 부지런해야 됩니다. 자, 그와 같은 상황 속에 영적인 무감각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하나님께서 바꿔가시고 세워가시는 겁니다. 그때 육 절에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을 하나님께서 부르십니다.
드보라를 통해서 바락에게 말씀하십니다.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만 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가라는 것입니다. 거기서 하나님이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그의 병거들을 넘겨주겠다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때 바락이 어떻게 반응합니까? 사, 팔 절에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내가 가려니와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나도 가지 아니하겠노라. 참으로 유약한 반응을 보게 됩니다. 장수로서 한 여인의 옷자락을 붙드는 바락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면 아멘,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에 내가 전쟁에 나가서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이 반응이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영적인 감각이 살아나 있지 못합니다. 무감각합니다. 죄는 우리를 무감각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좋은 것을 바라봐도 좋은 줄로 모르고 깨닫지를 못하는 겁니다. 무엇이 중요한지 분별하지 못합니다. 죄는 그렇게 우리를 무감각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문둥병이 성경에서 등장하는 육체 질병 가운데 죄를 대변하는 질병으로 많이 사용되는 것입니다. 살이 썩어져 나가는데도 느끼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이것이 바로 죄의 무서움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영적으로 살아나면 감각이 살아나는 것입니다. 꽃을 보면 예쁜 줄 압니다. 좋은 줄 압니다. 아름다움을 알고 위대함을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하나님에게 가까이 나가면 우리에게 모든 영적인 감각들이 회복되고 살아나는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모든 것이 가능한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우리의 모든 삶에 또 영적인 감각들이 살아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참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오늘도 믿음 안에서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여러분은 형통한 인생이십니다.